자, 두 바닥 있죠? <laughs> 두 바닥 했는데 그 마지막에 뭐가 있습니까? 팁 보입니까? 팁 십사 페이지 아래쪽에 보시면 노란색 박스 안에 팁인데, 이거는 지금 앞에 이 두 페이지 중에서 얘가 제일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. 얘는 뭐 시험에 엄청나게 많이 나왔습니다. 얘가 시험에 얼마나 많이 나왔는지 어떻게 알 수 있는데 알 수 있습니다. 이후에 제가 진도가 나가면서 중간에 출간될 책이 있을 겁니다. 삼백 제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. 음, 그래서 그 삼백 제의 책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제가 수업하고 있는 단원별로요, 한 단원이 끝났을 때 여기에 해당되는 기출문제를 전부 다 어, 단원별로 맞춰서 순서를 이렇게 나열을 해놓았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내가 이 단원이 끝났을 때 문제를 풀면은 아, 이 배기량과 관련된 기출문제가 얼마나 많이 나왔는지 연도별로 지역별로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러면 내가 아, 아 이게 중요하구나. <laughs> 문제를 풀면서 아실 수 있어요. 얼마만큼 많이가 출제됐는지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. 그런 개념에서 정말 중요하니까 이 내용은 잘 좀 봐 주셔야 된다. 앞에 거 두 개 다 까먹어도 좋아요. 승용, 승합, 화물 그거 다 잊어버려도 이건 절대 잊어버리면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. 이 꼭 알고 들어와야 할 내용 중에 하나다. 자, 대충 큰 개념을 설명드렸습니다. 뭐라고 설명드렸는데, 아까 주사기 같이 생긴 놈이, 에? 주사기 같이 생긴 놈이 뭐야? 위에서 밑으로 움직이면서 빨아당긴 공기와 연료의 부피, 이 정도가 뭐다? 어, 배기량이라고 이야기한다라는 큰 개념을 설명드렸어요. 근데 이제 어... 자동차 배운 사람이 주사기 얘기하고 주사기 고무 얘기하고 통 이렇게 얘기할 수 없잖아요. 그럼 어떻게 된다? 요거와 관련돼서 엔진 내부로 들어가서 관련된 명칭에 대해서 이야기를 일단 해보셔야 된다라는 거죠. 자꾸 이렇게 비 오듯이 자꾸 가랑비 젖듯이 적혀 드릴 테니까 좀 자꾸 들으시면서 좀 용어를 익숙하게 만드는 단계를 거치도록 합시다.